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앞니가 삐뚤빼뚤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변색이 왔을 때 어떻게 하시는 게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인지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나운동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보통 이제 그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이제 앞니에 대한 관심이 이제 어 많이 높습니다. 앞니가 충치가 생겨서 이제 그 자그맣게 이제 변색이 온 경우에도 이제 좀 많이 신경 쓰이려 하시고, 이가 이제 삐뚤빼뚤하게 났거나 또는 이제 뭐 사고에 의해서 이가 이제 앞니가 빠진 경우 어 바로 해놓기를 대부분 이제 원하십니다. 왜냐면 앞니 하나만 상실되더라도 또는 이제 앞니 하나에 어떤 이제 심미적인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그게 이제 본인이 느끼는 불편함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바로 해놓기를 환자분들이 원하십니다. 그래서 저희도 어, 앞니가 어, 심미로 좋지 못할 때 일차적으로 이제 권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심미보철입니다. 어, 연예인들 뭐 흔히 티비 나와서 급속 교정했다 하는 게 이제 심미보철인데, 다른 게 아니고 이제 앞니들을 어, 필요에 따라서 신경치료를 하고 이제 여러 개 치아를 한꺼번에 이제 싸주는 보철을 하는 그런 치료입니다. 어, 신경치료를 하고 또 이제 이를 어, 씌우기 위해서, 보철을 하기 위해서 이를 깎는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앞니는 보철을 해놓더라도 어, 어금니처럼 관리가 어렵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치료를 진행해도 어, 치아의 장기적인 예후에는 뭐 아주 큰 문제가 이제 없다는 그런 이제 생각을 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케이스를 비롯해서 설명드리면, 어, 이제 뭐 이분 이제 어, 앞면 사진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어, 여섯 개의 앞니가 삐뚤빼뚤하고 또 이제 신경치료를 받았던 치아, 그러니까 앞니 두 개를 신경치료를 받았거든요, 예전에. 근데 그 치아가 변색이 와서 좀 누렇게 보기가 좋다, 좋지 않다는 이유로 저희 치과에 내원하셨습니다. 물론 이쪽 두 개의 치아도 상실되어서 임플란트를 진행했는데요. 일단 가장 급한 게 환자분 입장에서는 앞니를 어떻게 해내올지, 그래서 이제 보기 이제 그 건강한 치아를 어, 해놓는 걸 어, 보기에 이제 예쁜 치아를 해놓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바로 앞니 심미치료를 들어갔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저희가 신경치료를 각 치아에 진행했고요. 그리고 어금니 부위는 제가 임플란트를 시술했습니다. 어, 임플란트 뭐 심미보철이랑 별개니까 크게 뭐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앞니를 이렇게 신경치료를 다 하나하나 치아를 다 했습니다. 왜냐면 앞니는 보철을 하게 되면은, 보철을 하게 되면은 어, 치아 삭제하는 게 많으면 치아 내부에 있는 신경관이 노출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신경에 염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예방적인 차원에서 이제 저희가 심미치료를 먼저 하고, 치아가 작기 때문에 앞니는 이제 보강할 수 있는 포스트라는 그런 금속성 구조물 또는 이제 파이버 포스트라고 해서 어, 섬유성의 그런 그 포스트가 있거든요. 금속성이 아닌 어, 어, 그런 이제 포스트를 치아 내부에 고정해서 식립하고, 그리고 어, 레진이라는 재료를 메우고, 추후에 저희가 그 각각 치아를 깎아서 어, 최종 보존물을 만든 다음에 저희가 끼워드리면 되는 그런 간, 비교적 간단한 그런 술식입니다. 장점은 이제 거의 치료가 뭐 크게 그, 어, 길어져도 한 달 안에, 어, 빠르면 이제 한 일, 이 주 안에 이렇게 치료가 이제 종료된다는 장점이 있고, 또 이제 치아를 깎고 인위적으로 저희가 치아를 만들기 때문에 이상적인 치아의 형태와 색상을 부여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치아에 신경치료를 하고 깎는다는 그 치아의 인위적인 손상을 가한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고요. 어, 어, 또 이제 그런 유지 관리가 잘 되지 않으면은, 유지 관리가 될, 잘 되지 않는 경우에는, 어, 자연 치아에 비해서 조금 이제, 어, 이제 취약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어, 취사 선택하시면 좋긴 한데, 제 생각에는 이제 앞니 부분에 콤플렉스가 있다면 교정보다는 시간이 장기간 걸리고, 어, 비용이, 진료 비용이 높은 교정보다는 단기간에 마무리할 수 있는 심미 보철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